오늘의 말씀 창세기 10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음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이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홍수가 난 뒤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다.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이다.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스페인과 키프로스와 로도스이다. 이들에게서 바닷가 백성들이 지역과 언어와 종족과 부족을 따라서 저마다 갈라져 나갔다. 함의 자손은 구스와 이집트와 리비아와 가나안이다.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이다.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다. 구스는 또 니므롯을 낳았다. 니므롯은 세상에 처음 나타난 장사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도 힘이 센 사냥꾼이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시기에도 힘이 센 니므롯과 같은 사냥꾼이라는 속담까지 생겼다. 그가 다스린 나라의 처음 중심지는 시날 지방 안에 있는 바빌론과 에렉과 아깝과 갈레이다. 그는 그 지방을 떠나 아시리아로 가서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를 세우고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있는 레센을 세웠는데 그것은 아주 큰 성이다. 이집트는 리디아와 아남과 르합과 랍두와 바드루스와 가슬루와 크레타를 낳았다. 블레셋이 바로 크레타에게서 나왔다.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을 낳고 그 아래로 헷과 여부스와 아모리와 기르가스와 히위와 알가와 신과 아르왓과 스말과 하맛을 낳았다. 그 뒤에 가나안족은 사방으로 퍼져나갔다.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 그랄을 지나서 멀리 가사에까지 이르렀고 거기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서 라사에까지 이르렀다. 이 사람들이 종족과 언어와 지역과 부족을 따라서 갈라져 나간 함의 자손이다.
저희 집 앞에는 아직 공사가 진행되지 않은 빈터가 여러 곳 있습니다. 지난 겨울 집에 처음 입주했을 때에는 아무것도 없이 흙먼지만 날리던 그 땅 위에 지금은 잡초가 수북하게 자랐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푸르고 싱싱하게 자란 그 잡초들은 아무 쓸모가 없어서 때가 되면 시들고 썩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길 건너 반대편 논에서 더디게 자라고 있는 벼들은 언젠가는 황금빛 결실을 맺고 농부를 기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 중에 야벳과 함의 족보를 살펴보았습니다. 노아의 두 아들이 낳은 아들들, 그리고 그 아들들이 낳은 손자들까지 이름이 기록되고 있는데, 야벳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기록된 본문이 함과 그 자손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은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구스의 아들인 니므롯은 세상의 첫 용사요 용감한 사냥꾼으로 사람들 위에 군림한 첫 번째 지도자와 같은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 살게 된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여러 족속의 조상이라는 것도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셈의 자손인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은 함의 아들인 가나안의 자손들이 거하는 가나안 땅, 그리고 또 다른 함의 아들인 미스라임의 자손들이 거주하는 이집트에서 통치자가 아니라 거류자로서 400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거주하는 가나안과 이집트에는 함의 자손들이 번성했습니다. 그들은 고대의 왕국을 세우고 사람들 위에 군림했던 것입니다. 잡초들이 번성하는 것과 같이 함의 자손들도 번성합니다. 다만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이 시들어 썩어지고 그들 위에 당신이 선택하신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도록 계획해 두셨습니다. 지금 힘이 세다고 번성하고 있다고 주의 축복을 입은 증거도 아니고 그들의 번성함이 영원한 것도 결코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를 하시면서 알곡이 있어야 할 밭에 가라지도 항상 함께 번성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진정한 복은 지금은 연약하고 정처 없이 떠도는 자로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 사는 것입니다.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는 잡초가 아니라 조금은 더뎌도 주께서 바라시는 열매를 맺는 자의 그런 삶을 소망하며 오늘도 나아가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 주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